저는 어렸을 때 바닷가에서 자라나면서 물고기를 여름에는 잡으며 놀았고 또 가을에는 메뚜기를 잡아서 그것을 구워 먹으면서 자랐습니다. 그러나 요즘 젊은 청소년들이 주로 하는 오락은 아마 주로 컴퓨터 게임을 하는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어떤 초등학생이 컴퓨터 게임을 하다가 옆방에서 목이 말라서 텔레비전을 보고 있는 아빠에게 부탁을 했어요. 아빠, 나 목이 마른데 물 좀 갖다 주세요. 아빠가 나 지금 바쁘다. 네가 갖다 먹어라. 얼마 후에 아들은 똑같이 부탁을 했어요. 아빠, 나 목이 마르니까 물 좀 갖다 주세요. <clears throat> 아들에게 아버지가 말했어요. 너 또 한 번만 부탁하면 내가 혼내준다. 그리고 호통을 쳤더니 아버지가 이 아들이 뭐라고 한지 아세요? 그러면 아빠, 이따가 혼내주러 올 때 꼭 좀 물 좀 갖다 주세요. <laughs> 여러분, 이처럼 컴퓨터 게임이 재미있는 것 같습니다. 저도 그때 물고기를 잡는 것은 아이들이 이렇게 컴퓨터 게임을 재미있게 하듯이 저에게도 낚시질이 참 재미가 있었어요. 어렸을 때 바닷가에서 낚시를 바닷물에 담그고 있으면 고기가 조금 있다 와서 툭툭 건드려요. 그럴 때 얼른 확 잡아당기면 어떤 때는 망둥이도 올라오고 우럭도 올라오고 또 재수가 좋은 날은 숭어도 잡았어요. 큰 고기 작은 고기를 많이 잡았는데 얼마나 재미가 있었는지 밥 먹는 시간도 잊어버리고 열심히 그 일에 집중했던 때가 있었습니다. 베드로가 고기를 잡는 방법은 낚시로 잡은 것이 아니라 그물로 잡았어요. 그물을 바다에서 내려서 고기를 잡았는데 지금도 이스라엘 그 갈릴리 호수 주변에 가서 보면 식당에서 베드로 고기라고 하는 고기를 잡아서 기름에 튀겨서 파는데 제 기억으로는 아주 그것을 맛있게 먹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이처럼 고기를 그물로 잡는데 베드로는 그날 저녁에 고기를 잡으러 갔다가 밤새도록 바다에서 작업을 했지만 아무것도 잡지 못하고 해변가로 돌아와서 그물을 씻고 있었어요. 마침 그때 예수님께서 다가와서 배를 해변에서 조금 띄우라고 부탁하신 다음에 자기를 쫓아온 수많은 청중을 향해서 강단에서 말씀을 전하는 목사처럼 배에 올라타고 해변에 있는 청중을 향해서 말씀을 하신 것이에요. 이 갈릴리 호수의 아침바람은 바다에서 육지로 불기 때문에 아마 방송 앰프가 없던 그 시절에는 그와 같은 아마 조치가 필요했던 것 같습니다. 설교를 마친 다음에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다가가서 성경에 나오진 않았습니다만은 아마도 배를 빌려준 그런 대가를 보상하게 해주기 위해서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보라, 아마 그렇게 말씀하신 것 같아요. 베드로는 선생님이여, 우리들이 밤새도록 고기를 잡으려고 그물을 던져보았지만 한 마리도 잡지 못했는데 당신 말씀대로 한번 그물을 내려보겠습니다. 대답을 하며 순종을 했어요.
여러분, 그런데 이게 어떻게 된 일입니까? 갈릴리 바다에 많은 고기들이 이 베드로의 그물에 모두가 다 몰려온 것 같았어요. 베드로의 그 그물이 찢어질 정도가 되어서 다른 배에 있는 친구들을 부탁해서 두 배에 가득 차도록 고기를 잡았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런 경우 처음이었기 때문에 베드로는 예수님께 대한 두려움을 느꼈어요. 그래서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고백을 하며 그는 엄청난 충격을 받았어요. 여러분, 이것은 신적인 능력이 아니고서는 도저히 불가능한 일이기 때문에 예수님에 대해서 두려운 생각 속에 있을 때에 주님은 베드로에게 말씀하시지요. 무서워하지 말라. 이제 후로는 네가 사람을 취하는 어부가 되리라. 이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될 것을 말씀하셨어요. 이후에 베드로는 모든 것을 다 버려두고 바로 예수님을 따르는 그런 제자가 됩니다. 오늘 우리가 여기 깊은 데라고 하는 이 말씀에 우리가 주의를 해야 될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 깊은 곳은 어디입니까? 바로 깊은 곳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의 이성을 다 물리치고 불합리해 보이는 그런 모든 생각을 다 여러분 바로 이 하나님의 말씀을 상징하는데 이 불합리해 보이는 모든 것을 다 제끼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라는 거예요. 이 헬라어의 바토스라고 하는 말은 깊은 곳, 수심이 깊은 곳을 말하는데 베드로가 이 말을 들을 때 간접적으로 이의를 제기했어요. 왜냐하면 밤새도록 그곳에서 그물을 내렸던 곳인데 그곳으로 다시 가서 그물을 내리라고 하니까 그는 그 말에 동의가 잘 안 돼서 주저했던 것이에요. 아마도 우리 같으면 나를 아무것도 모르는 생각이 없는 돌대가리인 줄 아냐, 어떻게 이렇게 하시냐, 아마 그렇게 중얼거렸을지 모르겠어요. 아니면 당신은 <clears throat> 집 고치는 목사가 어부인 나를 깊은 데로 가라고 하니 이게 뭔 말입니까? 아마 그렇게 반문을 했을지도 모르겠어요. 예수님의 고향인 나사렛 동네와 갈릴리 벳새다는 사실 걸어서 다닐 수 있는 아주 가까운 거리였기 때문에 아마도 예수님과 베드로는 이미 서로 아는 사이였을 것이에요. 예수님이 목수라고 하는 것을 알고 있었을 것인데 목수가 어떻게 이렇게 고기를 잡는 어부에게 그러한 요구를 했는지 의아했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탁은 시기적으로도 맞지가 않아요. 왜 그러냐면 갈릴리 바다에는 여러분 밤에만 물고기가 잡히지 해가 훤히 뜬 낮에는 여러분 고기가 잡히질 않아요. 밤에는 물고기들이 바다 얕은 물가로 나와 있기 때문에 그물을 던져서 잡습니다만은 해가 뜨면 깊은 데로 가서 잠을 자요. 사람만 잠을 자는 것이 아니라 고기도 잠을 자기 때문에 아무리 그물을 던져도 그물이 깊은 바다까지 내려갈 수가 없기 때문에 고기를 잡을 수가 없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기 깊은 곳이라고 하는 뜻은 예수님의 뜻을 전하는데 아주 매우 중요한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린다면 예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장소가 곧 깊은 곳이라는 그런 뜻이에요. 믿음이 없을 때는 하나님의 말씀이 도저히 상식에 어긋난 말이라 우리가 그것을 따라하기가 벅찰 때가 많이 있어요.
요한복음 1장 3절에 보면 1장 1절에서부터 3절에 보면 하나님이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랬어요. 말씀이 바로 하나님인데 말씀으로 세상 만물이 다 지어졌어요. 그러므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성경은 굉장히 중요한 책으로 우리의 운명을 바꿔놓고 우리의 일생을 바꿔놓을 수 있는 굉장한 능력 있는 말씀이 바로 이 하나님의 말씀 성경인 것이에요. 우리가 이 말씀을 귀하게 여기고 이 말씀이 하나님으로부터 우리에게 온 계시인 줄 알고 말씀을 믿고 그대로 나가면 그대로 여러분 은혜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신 그런 분이에요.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하나님의 생각이 너무나 그래서 다를 때가 많이 있어요. 이사야서 55장 8절에 내 생각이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 길과 달라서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의 생각과 다르고 하나님의 길은 우리의 길과 달라요. 얼마나 다르냐? 하늘이 땅보다 높은 것처럼 하나님의 생각은 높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인간적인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의 생각을 폄론할 수가 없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생각을 믿음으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다른 도리가 없는 것이에요. 성경은 또한 한두 페이지만 믿으라는 것이 아니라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모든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들에게 주신 귀한 말씀이기 때문에 그 말씀을 믿고 그 말씀을 먹고 살라라는 거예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했는데 그 믿음이 어디서 오느냐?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오는 것이에요. 제가 몇 년 전에 저 북유럽 핀란드의 헬싱키라고 하는 그 시에 헬싱키 시를 간 적이 있어요. 거기에 가면 아주 많은 사람들이 관광을 오는 유명한 교회가 있어요. 큰 바위를 뚫어서 만든 락처치라고 하는 그런 교회인데, 이 헬싱키에 있는 한 교회가 이 헬싱키 시내 가운데 큰 교회를 짓기로 결정하고 시청에 땅을 교회를 짓게 허락해달라고 신청했더니 시에서 허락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이미 교회가 충분히 시내에 많이 있기 때문에 시내 한가운데는 교회를 절대로 지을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에서 광고를 냈어요. 누구든지 헬싱키 시내 교회를 짓는 방법을 알려주면 큰 상급을 주겠다. 많은 사람들이 모두 다 비웃었어요. 아이고, 웃기는 소리 한다고. 이미 헬싱키 시내에는 어떠한 교회도 짓지 말라고 결정을 했는데 어떻게 그렇게 큰 교회를 지을 수가 있냐. 이건 정신없는 말이다. 근데 이 모두가 다 이 아이디어에서 비웃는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이야기했는데, 공과대학을 나온 한 젊은 사람이 하나님 앞에 불가능이 있을 수가 있겠느냐 생각하고 헬싱키 시내가 내려다 보이는 큰 바위산에 올라갔어요. 바위산이기 때문에 개발도 하지 못하고 집도 못 짓는 시내 한가운데 그 바위산에 올라가서 그 밑에를 내려다보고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했어요. 하나님, 헬싱키 시내 교회를 지을 수 있도록 내게 아이디어를 주셔서 내가 좀 상금을 타도록 해주십시오. 내가 아직 공부하느라고 돈이 없는데 이럴 때 상금을 타서 생활비를 마련하고 사업비를 마련하면 참 좋겠습니다. 하나님 내게 그런 아이디어를 주십시오. 기도하고 있었는데 성령께서 자기의 마음속에 말씀하시기를 내가 앉아있는 곳이 바로 교회다. 그런 생각이 들더래요. 아무도 교회, 바위를 파서 교회를 만들 것은 생각에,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어요. 사람들의 생각은 바위산이니까 바위산을 뚫어서 교회를 짓는다고 하는 것은 상상도 하지 못했는데 하나님의 생각은 달랐어요. 내가 앉아있는 그 바위를 파서 교회를 만들라는 거예요. 그는 무릎을 탁 치면서 아하 이거구나. 그리고 시청에 들어가서 요청을 했어요. 내가 이 바위산을 뚫어서 교회를 만들도록 설계를 할 테니까 그것을 좀 이렇게 허락해 달라고 신청을 했어요. 시에서 드디어 허락해 줘서 그 일을 통해서 이 사람은 큰 상급을 받고 또 바위를 파내서 큰 교회를 만들어서 세계에 여러분 그렇게 아주 멋있는 교회를 만든 곳은 이 헬싱키 시내 한 곳밖에 없어요. 아주 굉장히 아름답게 지었어요. 바위를 파내서 자연과 조화된 교회를 잘 만들어 놓으니까 교회도 아주 예쁘고 또 헬싱키 시에서도 아주 좋은 것은 관광 오는 사람마다 전부 다 여기 와서 관광을 하니까 관광객도 늘어났고 그로 인해서 시의 세수입이 늘어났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은 이처럼 다른 것이에요. 하나님은 바위교회를 만들 수 있는 기회를 모든 사람에게 주셨습니다만 다른 사람들은 하나님의 생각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일 수가 없었어요. 우리에게는 그래서 이 신앙이라고 하는 것, 이 신앙 자체가 바로 깊은 곳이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 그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 자체가 내게 귀한 하나님의 축복인 것이에요. 할렐루야. 요한복음 3장 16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한마디로 여러분, 이 한마디만으로도 영생을 얻게 하신다고 하는 이 한마디만으로도 여러분의 마음속엔 기쁨과 감사가 넘쳤을 것이에요. 그렇지 않다면 여러분 자신에게 한번 물어보세요. 아무리 내가 일류대학을 나오고 박사학위를 2개, 3개 가졌다고 할지라도 구원의 영생 천국의 확신이 없다고 한다면, 여러분 초등학교, 그 사람은 초등학교 문에도 가보지 못하고 하루 종일 시장에서 호파를 펴놓고 장사를 하는 우리네 어머니만도 못할 것이에요. 우리네 어머니는 영생을 통해서 얻는 기쁨과 환희를 알고 있기 때문에 어려운 가운데 늘 감사하며 살아가는 것이에요. 또 하나 깊은 것은 기도의 기쁨과 신비를 가리킨다고 볼 수가 있어요.
기도는 귀찮고 시간 낭비하는 것처럼 보이는 어리석은 행동일 수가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기도만큼 우리의 삶에 원동력을 주고 용기를 주고 소망을 주는 신앙적인 큰 힘은 여러분 이 세상에 없어요. 누가 여러분 하나님의 큰 뜻을 행하는 사람이에요? 바로 기도하는 사람이에요. 기도하는 사람은 잘못된 길로 갔다가도 뉘우치고 다시 돌아오고, 어렵고 힘든 일이 있을 때 기도함으로 모든 힘들고 어려웠던 일들을 기도함으로 그 모든 어려움을 이겨나가는 것이에요. 유명한 음악가인 하이든은 아주 독실한 크리스천입니다. 어느 날 내로라 하는 예술가들이 한자리에 모여가지고 어려운 고통이 올 때 우리는 어떻게 극복해야 되는가, 이것을 갖고 토론을 벌였어요. 어떤 사람은 고통이 오면 친구를 찾아가서 호소한다고 말했고, 어떤 사람은 독한 술을 마시고 고통을 잊어버린다고 그랬어요. 또 다른 사람은 미움과 증오와 분노가 생길 때 맞부딪혀서 싸운다고 털어놨어요. 아무도 시원한 대답을 털어내놓지 못하고 했을 때 하이든이 조용한 소리로 고백을 했어요. 우리 집에는 작은 기도의 골방이 있습니다. 나는 고통이 올 때나 마음이 외로울 때, 낙심과 절망에 빠질 때면 바로 이 골방에 들어가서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합니다. 그 골방에서 기도하고 나올 때면 나는 마음의 평안을 얻고 희망의 빛을 발견하게 됩니다. 하이든의 고백이 끝나니까 모든 사람들은 모두가 다 고개를 끄덕끄덕 했어요. 여러분, 기도에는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위로하심과 평안과 응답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기일을 계획하든지 준비할 때도 무엇보다도 먼저 기도가, 여러분 기도하는 일을 우선적으로 해야 될 것이에요. 왜냐하면 거기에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기 때문인 것이에요. 장로회 신학대학의 전 총장이었던 장영일 목사님은 고향이 충청도 삽교천인데 삽교천에서 홍성까지 기차를 타고 중고등학교 시절을 다녔다고 그래요. 매일 통학을 하면서 학교를 다니는데 어느 날 학교 수업이 늦게 끝나가지고 역에 나오니까 기차가 막 플랫폼을 떠나서 지금 가고 있어요. 기차를 놓치면 어디 가서 잠을 잘 곳도 없고 밥을 먹을 곳도 없고, 그래서 기차를 향해서 막 죽기 살기로 뛰었어요. 기차를 향해서 손을 들며 좀 서라고 막 뛰었는데도 기차는 그것을 모르고 그냥 달려갔어요. 하나님, 내 기차, 저 기차를 놓치면 안 되는데 하나님 저 기차 좀 서게 해주세요. 서게 해주면서 막 뛰면서 기도했다고 그래요. 근데 저만큼 막 달리던 기차가 갑자기 서더래요. 너무 웬일이야, 이거 웬일로 섰냐, 또 갈 것인가 어쩐가 하면서 뛰었는데 그대로 서 있어가지고 뛰어갔어요. 열차에 올라서서 너무 감사해가지고 객실로 들어가지 않고 기차 출입구의 난간에 매달려서 밤바람을 맞으면서 그는 집에 삽교천까지 도착할 할 때까지 하나님의 은혜를 감격하며 눈물을 흘리며 집에를 간 적이 있다라는 거예요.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내게 보이라고 예레미야 33장 3절에 주님 말씀하셨어요. 할렐루야. 여러분, 기도는 전기와 똑같아요. 기도는 여러분 전기와 지극히 가까운 곳까지 접근해 있지만 스위치를 누르지 아니하면 어둠은 물러가지 아니하고 밝은 불빛도 밝혀지지도 않아요. 하나님의 능력의 손길도 이처럼 여러분 항상 우리의 생활을 감싸고 있어요. 하나님 나를 도와주세요. 하나님 나를 인도해 주세요. 무릎을 꿇고 간구하는 기도가 없을 때는 언제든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작은 막이 생겨서 어려운 현실에 접하게 되는 것이에요. 만약에 어두운 방에 앉아서 스위치를 누를 생각을 하지 않고 어둡다고 불평하고 내게 왜 이렇게 어둠이 닥친다고 생각하며 실의에 빠져 있다고 한다면 여러분, 그 사람은 얼마나 우매한 사람이에요. 전기는 아주 가까운 데 있기 때문에 스위치만 누르면 빛이 언제나 방 안에 비치도록 되어 있어서 누르기만 하면 환한 불빛이 들어오는 것이에요. 바로 전기가 우리와 아주 가까이 있듯이 하나님의 능력을 내 생활 속에 영향으로 나타내기 위해서는 바로 이 기도라고 하는 이 스위치를 눌러야 되는 것이에요. 기도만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있는 이 모든 문을 열게 되고, 하나님 기도만이 하나님의 능력을 내 생활 속에서 이끌어오게 만들고, 기도만이 우리의 삶의 허다한 문제를 하나님의 소관으로 넘겨줄 수 있는 방법이 되기 때문에 우리는 어둠을 물리치기 위해서는 전기의 스위치를 누르듯이 우리의 삶에 광명이 있게 하기 위해서 늘 우리는 기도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에요. 할렐루야. 또 하나 깊은 것은 예수님이 가지신 믿음을 가져야 돼요. 예수님이 갖고 계신 믿음과 베드로의 믿음이 달랐어요. 오늘 많은 사람들이 마음속에 신념을 가지고 살고 있어요. 나름대로 여러분 신념과 믿음을 가지고 사는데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기 때문에 어찌하든지 믿어야 되겠습니다만 인간적인 믿음이나 신념, 여러분 그걸 갖고서는 안 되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계시적인 믿음을 가져야 돼요. 인간적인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의 경험을 믿고 지식을 믿고 이성을 믿고 인본주의를 믿어서 인간 이상의 일은 못하게 못 믿는 것이 바로 인간의 믿음이에요. 그러므로 베드로가 믿는 것은 바로 갈릴리 바다에서는 밤에 고기를 잡는 것이지 낮에 해가 뜨면 고기를 잡지 못할 것이라고 그렇게 믿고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 그물을 던져봤자 안 잡힐 것이라고 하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만 예수님은 그에게 다른 믿음을 주셨어요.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던져라.
여러분, 주님의 말씀은 말씀 자체가 주님인 것이에요. 예수님이 어디 계시냐? 말씀 속에 있는 것이에요. 주님의 말씀은 곧 주님이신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면 내가 바로 주님을 받아들이는 것이에요. 말씀을 믿으면 그것이 곧 주님을 믿는 것이에요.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 것이에요. 예수님을 여러분 다른 데서 찾으려고 하지 마세요. 말씀 가운데 우리 주님이 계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고 했는데 시몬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겠다 그렇게 말했어요. 다른 것을 의지할 수가 없어요. 경험을 의지할 수도 없고 지식을 의지할 수 없어요. 과학을 의지할 수가 없어요. 오직 지금까지 있던 적이 없는 그러한 현상을 믿는 것이기 때문에 주님 말씀에 의지해서 내가 그물을 내리다 하며 그물을 내린 것이에요. 여러분도 여러분 과학적으로 믿지 말고 지식으로 못 믿더라도 말씀이 있으면 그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믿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저 하늘이 무너지고 내가 서 있는 땅이 꺼져도 1.1도 변함없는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으니까 나는 말씀을 따라 믿겠습니다. 그 믿음대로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지난주에 우리 장로님 가운데 권장로님이 목사님 성경 공부를 하려고 하는데 오셨어요. 목사님 기도를 좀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무슨 기도요? 내가 지금 항문에서 피가 막 쏟아지고 있는데 병원을 가는 것보다 내가 목사님께 기도를 받아야 되겠다. 그러고 오셨대요. 그래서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우리 장로님 꼭 치료해달라고. 의학보다 하나님 말씀을 더 믿고 오셨사오니 하나님 치료해달라고. 그 이튿날 제가 물었어요. 어떻게 되셨습니까? 병원에 가셨습니까? 아니요. 어떻게 하셨습니까? 기도받고 깨끗이 치료가 됐대요. 할렐루야. 또 우리 집사님 가운데도 지난주 3부 예배 허리가 아파서 늘 수고를 많이 했는데 고생을 했는데 통증이 너무 있었는데 기도 중에 하나님께서 통증을 깨끗이 제거해 주시고 건강을 주셨다라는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늘 관절염 수술을 옛날에 하고 관절 <clears throat> 연골이 찢어져서 수술을 했습니다만은 몸이 늘 불편했어요. 무릎이 늘 아프고 저릿저릿하고 그래서 통증 안 하지도 먹고 이제 그러면서 지냈는데 요즘 이 신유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께서 제 통증을 치료해 주셨어요. 건강해졌어요. 아주 걸어도 되고 뛰어도 되고 그래서 아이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신 줄로 믿습니다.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주원하리니 주께서 저를 일으키시리라. 오늘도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의 능력이 여러분의 질병을 치료하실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믿음으로 기도할 때 믿음으로 듣는 사람은 믿음대로 치료가 될 것이에요. 경험 때문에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말씀에 의지해서 일어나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내 눈에는 보이는 것이 없고 손에는 잡히는 것이 없어도 현상적인 것을 여러분 믿지 말고 그것을 붙들지 말고 말씀에 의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록된 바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말씀했다. 내가 이 말씀을 의지해서 할 수 없는 것을 행할 때 바로 그것이 믿음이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 믿음은 진동하는 게 아니에요. 뜨거워서 펄쩍펄쩍 뛰어야 믿는 것으로 아는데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바로 믿음은 여러분 진동도 오지 않고 뛰지도 않고 뜨겁지 않아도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면 바로 믿음이 있는 것이에요. 바로 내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여서 입으로 믿고 말씀을 따라서 행할 때 믿음의 역사가 여러분 가운데 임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운명을 바꿔놔요. 우리의 인생을 바꿔놓을 수 있는 능력의 말씀이 바로 주의 말씀이에요. 우리가 이 말씀을 귀하게 여기고 이 말씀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계시인 줄 알고 말씀을 받아서 믿고 나가면 그대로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이에요. 성경은 그대로 되는 것이죠. 오늘 여러분 이 말씀의 믿음을 갖고 나가면 주님께서 뭐라고 하셨어요? 네 믿음이 크도다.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네가 하나님을 믿으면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않았느냐 말씀하셨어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영광을 보시려면 오늘 이 시간도 주의 말씀을 통해 믿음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생각을 자꾸 여러분 정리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 나의 주님으로 나의 믿음의 말씀으로 받아들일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여러분 가운데 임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수억 천리 여러분 멀리 계신 것이 아니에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오늘도 이 자리에 계신 것, 여러분과 함께 하신 것이에요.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라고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또 깊은 곳이라고 하는 뜻은 전도하고 선교하는 삶을 말하는 것이에요. 창세기 12장 1절에 보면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부르시면서 아브라함아, 너는 고향과 친척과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떠나는데 아브라함이 전혀 가보지 못한 그런 곳이었어요. 히브리서 11장 8절에는 아브라함이 부르심을 받았을 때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떠났다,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기 깊은 곳은 바로 주님이 아브라함에게 지시하신 미지의 땅을 말하는 것이에요. 오늘 우리에게 깊은 곳이 어디 있어요? 어디입니까? 험한 여러분 바다와 폭풍이 몰아치는 것과 같은 미지의 땅, 세상일 것이에요. 미지의 땅은, 세상은 여러분 전도하고 선교하는 것을 말해요. 오늘도 세상은 험한 바다와 같고 풍랑이 일어나는 폭풍과 몰아치는 험한 곳이에요. 오늘도 여러분 이 험한 세상에서 살기가 힘들어서 시달리고 죄악 가운데 시달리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어요. 주님은 가서 그들을 구원하라는 거예요.
마태복음 28장 18절에 땅 끝까지 이르러 모든 족속을 제자로 삼아 성삼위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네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말씀하셨어요. 사람이 물고기를 잡아도 기쁩니다마는 사람을 낚는 기쁨과 신비로움은 이 세상의 그 어떤 것하고도 비교가 될 수가 없어요. 주님은 영혼의 가치, 우리 사람의 가치를 어떻게 말씀하셨어요? 사람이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겠느냐. 우리의 영혼의 가치를 천하보다 더 귀한 존재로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우리 인간의 가치는 온 우주를 다 팔아도 살 수 없는 천하보다 더 귀중하고 소중한 존재라고 주님이 말씀하셨어요. 저는 가끔 두뇌의 가치를 생각하는데 가로 세로 20cm도 안 되는 작은 바가지 같은 이 뇌 속에 IQ가 얼마나 신비스러운지, 이 온 우주를 이렇게 작은 이 바가지 속에 다 집어넣고도 남을 정도로 이거 여러분 뛰어나요. 지금도 눈만 감으면 어려서부터 지금까지 경험했던 넓은 바닷가라든지 또 여러 나라를 다니면서 배웠던 그 감동이 그대로 내 마음속에 있어요. 지금도 여러분 눈만 감으면 여러분 또 성장하면서 배웠던 수많은 학업과 지식이 머릿속에 그대로 저장이 되어 있어요. 또 어려서부터 읽고 생각하고 경험했던 이 모든 것들이 신명막측하기 그지없는 우리 인간의 두뇌 속에 담겨져 있는데, 이러한 것은 수천억 원의 가치가 될 정도로 우리들의 머릿속에 소중하게 담겨져 있는 것이에요. 이처럼 여러분 귀한 존재인 인간에게 하나님께서 영원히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드신 인간에게 바로 복음을 전한다고 하는 것은 그 영혼을 지옥에서 천국으로 인도하는 것만큼 이 세상에 또 소중한 것은 없는 것이에요. 이처럼 귀한 영혼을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는 이 귀한 일을 우리에게 맡기셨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하나님께 감사하고 고마운 일인지 알 수가 없어요. 저희 교회에서도 봤습니다만 10여 년 전에 최춘선 할아버지의 맨발의 동영상 그 자료를 봤어요. 이 어른은 전도하시면서 다니시는 그 아름다운 모습을 우리가 보았는데 맨발로 다니지요. 이분은 일본에서 유학을 한 사람이고 아버지는 김포공항 입구에서 인천에 오르는 국도까지 땅 수백만 평을 갖고 있었던 큰 부호자였어요. 이 사람이 물려받은 재산은 엄청난 재산이, 이것을 다 팔아가지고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고 맨발로 다니면서 전도를 했어요. 이러한 일 때문에 그는 미친 남자로 오해받기도 했어요. 이분이야말로 진정한 천국의 가치를 아주 귀중하게 알고 지내셨던 아주 귀하신 분인 것이에요. 알렉산더 대왕이 세인트 헬레나의 섬에서 마지막 생을 보내면서 유명한 탄식을 했어요. 알렉산더, 시저, 나폴레옹, 우리 세 사람은 어떻게 제국을 건설했느냐? 우리는 칼로 제국을 건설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어디에 그의 나라를 건설했느냐? 사랑으로 건설했다. 오늘날 알렉산더와 시저와 나폴레옹에서 죽으려고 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지만 예수를 위해서 죽으려고 하는 사람은 수없이 많다. 그런 말을 했어요.
모세가 가나안 땅을 정탐하기 위해서 12지파에서 한 사람씩 뽑아냈는데 10명은 와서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만 갈렙과 여호수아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가 얼마든지 우리에게 주신 이 땅을 정복할 수가 있다고 그렇게 말했어요. 누가 가나안 땅에 들어갔어요? 하나님을 의지한 여호수아 갈렙만 들어갔고 다른 10명은 모두가 다 광야에서 여러분 끝나고 말았어요. 이왕이면 여러분 큰 꿈을 가지고 깊은 데로 가서 여러분의 인생의 그물을 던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하면 여러분은 사람을 낚는 기쁨과 환희를 경험하게 될 것이고, 비록 환난이 가득한 세상 가운데서도 약속의 땅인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바로 천국과 같은 아름다운 삶을 누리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될 것이에요. 이 귀한 축복이 여러분에게 날마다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